선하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팔월 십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은 시편 육십삼 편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새벽 제단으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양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며 오늘 이 새벽 시간에 우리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께 붙들림 받은 삶을 살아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삶을 주장하여 주시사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위하여서 살아나갈 수 있는 우리들의 거룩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주님의 말씀을 읊조리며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주님을 찬양하며 즐겁게 주님의 그늘 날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복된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 가운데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우리들의 기도 제목들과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 우리 삶의 자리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간구하는 기도 제목들을 들으시고 하늘의 응답들로서 함께 하시고 채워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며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때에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오늘 이 아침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서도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시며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주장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 말씀에는 다음과 같이 복음을 선포하는 자들의 발걸음이 아름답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걸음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라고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 말씀에서 이 귀한 복된 축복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러한 소망과 축복의 말씀이 아닌 심판의 메시지가 오늘 본문 속에서 선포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것은 혹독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없었던 전무후무한 큰 환난이 임하게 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에도 백십오 년 만에 기록적인 비가 내려서 많은 수해 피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십일 절에 선포하는 말씀처럼 큰 환난이 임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A Great Tribulation이 임하게 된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심판의 메시지를 가까운 시각으로 근시적으로 바라보았을 때는 이제 예루살렘에 임할 멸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눈을 들어서 원시적인 시야를 가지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할 때 이것은 미래에 이루어질 종말적인 심판을 선포하고 있는 말씀이 우리들에게 선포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노아 때의 홍수의 심판보다도 더 큰 환난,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의 때보다도 더욱 강렬한 하나님의 그 환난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심판의 메시지는 앞으로 예루살렘이 디도 장군에 의하여서 주후 칠십 년에 함락되고 또한 초토화될 그 환난이 임하게 될 것을 아주 무서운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심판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가운데 마치 비상사태가 발생하였을 때 대피할 수 있는 행동 요령이 지침이 있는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도 십육 절 말씀에 그때 곧 주님의 심판이 임할 때 다음과 같은 행동을 하지 말 것을 선포합니다. 마치 고층 건물에 화재가 났을 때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것과 같이 오늘 본문 말씀에 그들이 힘으로 거부할 수 없고 또한 우리들이 피할 수 없는 심판이 임할 때 그 가운데 피할 길이 허락되었음을 우리들에게 선포하는 말씀을 함께 봅니다. 첫 번째로 그때에 산으로 도망하여 피신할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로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을 명령하십니다. 세 번째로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아서지 말아야 한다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 환난의 날이 임할 때 너희가 도망하는 날이 겨울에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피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거부할 수 없습니다. 그 날이 우리들에게 임하게 되지만 그 날을 피난하기 어렵지 않기를 위하여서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라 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나 택하신 자를 위하여서 그 날을 감하시리라 라고 선포합니다. 이 환난 날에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는 화가 있겠지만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을 위하여서 그 날들을, 그 날의 수를 감하시겠다라고 선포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택하심을 받은 자, 선택함을 받은 자에 대한 말씀이 나타납니다. 세 번 정도 나타납니다. 이 택함을 받은 자들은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천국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보았던 말씀 중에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라고 선포하실 때 사용하셨던 동일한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 택하심을 받은 우리들, 하나님의 선택함을 받은 우리들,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에게는 또한 그 환난 가운데서도 은혜와 사랑이 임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구원을 이룬 우리들이 아닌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뜻하신 그 선하신 계획 가운데 우리들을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불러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거룩한 택하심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견인, 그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열정과 확신을 통하여서 우리는 환난 가운데서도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야곱을 불러서 베델로 올라오기를 원하시는 말씀이 그에게 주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창세기 삼십오 장 삼 절 말씀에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며 그가 베델로 올라가였습니다. 환난 날에 또 모든 심판의 날에 우리 주님께서는 믿는 성도들과 함께 하시고 이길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셔서 끝내 주님의 오시는 그날을 맞이할 수 있는 거룩한 신부들로서 세워지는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부어주는 줄 믿습니다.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 속에서도 환난과 환난이 우리 삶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계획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원치 않았지만 우리 삶 속에도 여러 가지 재난과 고난이 우리 삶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종말론적으로 우리 주님이 온 우주를 심판하시는 그날에 임할 종말론적인 환난이 우리 삶 가운데 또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칠 장 사 절에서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라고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향하여서 이 기쁨의 메시지, 소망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우리들 삶 가운데 환난이 있을 수 있으나 우리는 그 가운데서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모두가 우리 주님께서 선포하신 그 언약의 메시지를 붙들고 나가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우리 주님께서 선포하여 주십니다. 승리하신 우리 주님, 구원하시는 주님, 왕의 왕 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기에 우리는 이 환난 많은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평안을 누리며 감사를 누리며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고대 그리스 신화에는 목축의 신인 판이 있었습니다. 이 목축의 신은 인간의 상반신에 염소의 다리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의 머리에는 작은 뿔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판이라는 목축의 신은 장난기가 너무 많아서 사람들을 놀래게 하고 사람들을 혼돈과 공포 속으로 몰아넣는 일을 행하였다고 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극심한 공포와 공황의 상태를 표현할 때 우리는 패닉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패닉이라는 단어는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사람들을 혼미스럽게 하였던, 공포 속에 빠뜨리게 하였던 이 그리스 신화의 판이라는 그 신의 이름을 따서 우리가 사용하는 패닉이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합니다. 우리 인생 속에도 이런 혼돈의 시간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패닉의 시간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또한 심판의 시간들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의 공포스러운 심판이 임할 그 시기가 있음을 선포합니다. 그날에 또 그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그 날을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날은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는 그날입니다. 다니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미 선포된 그 심판의 날입니다. 이 날은 단지 하나님의 거룩함이 훼손되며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부정케 되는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말씀을 좀 더 깊이 이해한다면 예배의 장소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또한 더 이상 주님을 예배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순간이 다가올 것임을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일이 임박할 때 모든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들에게 임하게 됨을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 삶 가운데 예배의 자리가 무너진 곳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원하지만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순간이 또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 시기가 오기 전에, 그 때가 오기 전에 우리 모두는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 참된 예배자로서 예배를 회복하는 자들로서 오늘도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다스리심과 주님의 통치하심 가운데 오늘도 하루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주권 앞에 구원이 있으며 주님의 주권 아래 주님의 심판이 또한 있음을 우리가 본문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온전히 주님의 그 다스림을 인정하며 우리 주님의 권능과 긍휼의 날개 아래 오늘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더 이상 드릴 수 없는 그 순간, 우리들의 예배가 무너지는 그때에 더 이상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지만 예배할 수 없을 그 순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 삶 가운데 무너져 있는 예배의 자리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배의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로서 우리들의 삶과 우리 자녀들, 온 가족과 우리 거룩한 제단 될 수 있도록 예배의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천군 천사의 호령 소리와 나팔 소리로 이 땅 가운데 다시 임재하실 재림의 주를 기대하며 소망하며 살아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 땅 가운데 환난이 멈추지 아니하지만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로서 우리 또한 주님과 같이 이 세상을 이기는 자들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힘과 능력 더하시고 또한 환난 가운데도 감사와 기쁨의 제목들을 발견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도 함께 중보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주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할 때 믿음의 눈을 들고 열방을 향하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파송된 선교사님들 통하여서 그 거룩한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모두는 기도의 중보자들로서 멈추지 않고 쉬지 않고 열방을 향하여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기도의 열매들이 열방 가운데 맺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두고 온 조국 가운데 은혜를 더하시고 이번 집중호우로 인하여서 피해를 얻은 많은 수혜자들을 주님 위로하시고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한반도에 거룩한 믿음의 백성들이 일어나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새롭게 하는 은혜를 우리 한반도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북녘 땅에서도 자유롭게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날 주시옵소서. 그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한 거룩한 제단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릴 때 예배가 회복되는 거룩한 제단 되게 하시고 희년의 축복들을 얻는 우리 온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묶임과 결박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하시며 잃어버렸던 그 믿음의 간증들을 다시금 회복하는 교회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환난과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님들 또한 환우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구원하시고 치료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온 교회가 또한 새로운 가죽 부대로 거듭날 수 있도록 거룩한 제단 가운데 새로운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이 시간 동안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앞에 아뢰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운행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 여기 역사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우리 맘 만지시는 주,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치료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삶 변화시키네. 우리 삶 변화시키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마음 고쳐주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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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큰 길을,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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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